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코인시장의 모든 것 코시모TV입니다. 전일 긴급 영상 제가 하나 올려드렸는데요. 재료 입수하여서 많은 수익 내드릴 코인이니 많은 신청 주시길 바랍니다. 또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전 코인들 살펴보고 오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2월 6일 추천한 웨이브 손절 마이너스 13%입니다. 죄송합니다. 감을 잃은 건가 제가 다시 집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시인피니티는 아직 자리가 좋고요. 아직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. 그러니까 하락했다고 겁먹을 필요 없으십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도 아래로 잡아드렸고요. 아무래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못 드린 점에 대해서 정말 제가 가슴 아프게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렇다 보니까 나름대로 제가 만회를 해보고자 회심의 코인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작년부터 세 차례 걸쳐서 큰 수익을 안겨주었던 저의 회심의 코인입니다. 자, 무비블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직 드린 수익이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회심의 코인 느낌으로 추천만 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가 3.73원 정도 되고요. 1차 단기 목표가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4원 정도 되고요. 현재가 기준 6.5% 정도 수익이고요. 2차 단기 목표 4.2원 정도로 그냥 낮게 잡았습니다. 11.7% 정도 수익이고요. 3차 단기 목표 4.7원 정도, 25% 정도 수익이고요. 손절가는 3.2원 정도 좀 보수적으로 좁게 잡았습니다. 마이너스 12%입니다. 그래서 완전 단기가 아니더라도 스윙으로 가져가도 30% 이상 먹을 코인입니다. 근데 요즘 예측대로 시장이 흘러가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해서 전부 제가 적게 잡았고요. 제가 다시 자리를 잡게 되면 원래 하던 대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하다 보니 전부 다 제가 선별하고 차트를 좀 살펴보는 데 있어서 감을 찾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원래 하던 대로 추천을 드리는 것은 제가 이제 다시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좀 어느 정도 챙겨 드리고 나서 공격적으로 좀 들어가겠고요. 이제 엑시인피니티나 웨이브 좀 공격적으로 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가 일단 다시 보수적으로 진행을 한 다음에 익숙해지고 공격적인 투자도 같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격적으로 하시거나 임의대로 하시면 그건 투기가 되기 때문에 꼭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코인은 좀 보너스 느낌의 코인이에요. 그래서 수익 드리고자 하는 그런 코인이니까 꼭 매수해서 이전 손절한 코인까지 복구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외침과 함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는 투자다. 절대 투기하지 말자. 가자 보수적으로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